자, 그럼 진 팀에게는 폴딩 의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니다. 자,
아래로, 아래로 내려, 내려. 네, 자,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밑에 폴딩 의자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 예, 이름을 적어드릴게요. 이름이 어떻게?
여기, 여기 올려놓고 주세요.
여기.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태규 씨.
강태규. 자, 우리 두 분 여기 옆에서 김종국님하고 같이 앞에 봐주시면 사진 한번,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아, 사진 한번 찍나요? 예. 보시죠. 예. 자, 요거 들고 찍으세요. 예, 자. 자, 이렇게 복권 당첨된 것처럼. 네, 자, 그렇습니다. 누가 찍으세요? 저기, 저기 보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예, 어, 게임 너무 잘해요. 예. 좋겠어요.
게임 잘했죠. 네, 아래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고. 근데 여러분 그냥 이렇게 김종국님 보내드리면 아, 너무 아쉽죠? 선물도 더 풀어야 하고 선물도 더 풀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김종국님하고 오엑스 퀴즈 준비했습니다. 제가 선물 더 많이 쏘라고 해서 우리 김종국님하고 오엑스 퀴즈 풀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시죠. 네.
자, 레벨에 따라서 선물은 좀 다른데요. 네, 정답 맞춰주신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문제를 드릴 테니까요. 네, 우리 김종국님이 정답인지 아닌지만 네, 확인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자, 집중해 주세요. 집중. 네. 네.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진행하십시오. 예.
자, 첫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지금 이게 정답이거든요.
네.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정답입니다.
아, 노란색이 오엑스죠?
네, 제가 네, 문제를 드리면 정답을 알 것 같다라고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아키텍트라고 하면서 손을 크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네. 아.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주시죠.
네.
아키텍트 폴딩 체어 굿즈를 받기 위해선 일반 미션 네 개 스탬프를 받아야 한다. 정답 아시는 분 하나, 둘, 셋!
아, 이거 쉽지 않네요.
지금 저기 벙거지 모자를 쓴 가운데 검정색 모자, 벙거지 모자 쓰신 분이 가장 먼저 네, 손을 드셨거든요.
네.
정답은 X를 외쳐주셨거든요. X를 하셨거든요. 하나, 둘, 셋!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아, 어.
정답은 X였습니다.
어.
네, 빅미션 스탬프 한 개, 그리고 일반 스탬프 여섯 개, 일곱 개를 받아야 폴딩 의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야. 오.
근데 오늘 이 무대 위에 올라오셨던 분들은 진 분들도 저희가 폴딩 의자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앞으로 나오셔서 선물 받으시면 됩니다.
네, 선물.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주시죠.
네.
아키텍트 시험 모드는 한 가지이다. 하나, 둘, 셋 한번 들어주시면 됩니다.
어, 저, 어, 쉬운 문제인가 봐요. 자.
하나, 둘, 셋! 목소리가 가장 크신 분이 여기 후드티를 입으신 남성분이셨거든요.
네네. 네. 아, 저분이요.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예.
X 외쳐주셨습니다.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자, 예.
좋아요. 이렇게 문제 이제 나갑니다.
네.
앞으로 나오셔서 이제 네, 선물 받으시면 되고요.
어.
스토리 모드와 탐험 모드 두 가지라고 제가 아까 네, 문제 드렸죠.
예.
이제 이제 뭐 이번 문제부터는 여러분들께 공정하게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가위바위보 일 등 하시는 분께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네네. 아.
공정하죠?
예.
공정하죠? 좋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네.
삼 번 문제. 모든 미션을 달성했을 경우 럭키 캡슐 머신을 최대 삼 회 이용할 수 있다. 오, 엑스.
아, 이거 어려운가요? 아, 가위바위보 해야 되니까.
가위바위보 갑니다.
네.
자, 김종국님이 이기시면 돼요.
제가요? 자, 갑니다.
김종국을 이겨라.
빨리 가겠습니다. 가이, 아, 키, 택!
픽. 자, 주먹 남아주시고요.
자, 주먹, 주먹.
자, 아키텍 다 같이 외치셔야죠. 김종국을 이겨라.
아, 키, 택! 오, 훅 떨어졌어요.
자, 보자기만 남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아, 키, 택!
자, 저 뒤에 남성분.
어, 그러네요. 자, 정답은?
네. 자, 정답을 외쳐주십니다. 하나, 둘, 셋. X 외쳐주셨는데요.
아, 정답 X인가요? 자, 틀렸습니다.
아닙니다.
아, 자, 그래, 예, 예.
자, 그 뒤에 가장 먼저 손 들어주신 우리 남성분.
좋습니다. 오, 뭐요? 예, 어디 계시죠?
자, 여기 남성분. 하나, 둘, 셋. 본인이요, 본인이요.
네.
하나, 둘, 셋. 오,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일 수밖에 없죠.
네.
예.
자, 아키텍트 부스 미션으로 모을 수 있는 일반 스탬프 이 회, 야외 아키텍트 부스에서 일 회, 제공해서 총 삼 회가 가능합니다.
좋습니다. 네.
자, 다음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탐험 모드 시연에서 제공되는 시련은 총 세 가지이다. 오, X. 자, 머리 위로 손.
가위바위보, 아, 아키텍, 아, 아키텍. 아, 자, 네.
자, 가위만 나와주시고요.
자, 아키텍. 어.
자, 보자기만 나와주시고요.
아키텍.
자, 이 남성분이 지금 계셨는데, 자, 만약에 이 남성분이, 이 남성분이 못 맞추시잖아요.
오, 예. 네네네. 네.
그러면 이 상품 이월할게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시겠죠?
예.
자,
정답은요?
자, 탐험 모드 시연에서 제공되는 시연은 총 세 가지다.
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 어, 다들 엄청 많이 아시네요.
잘하시네요.
예.
네. 다음 문제 나갑니다.
네.
럭키 드로우 행사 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 아키텍트원에서 진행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머리로 손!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
가위만 남아주시고요. 김정, 김종국 이겨라!
아! 아키텍!
보자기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
보자기만 남고요. 자, 여기서 그만, 여기서 그만. 두 분입니다. 가위바위보. 자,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자, 럭키 드로우 행사 다섯 시 삼십 분.
네. 정답은요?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 주시죠. 아키텍트에 등장하는 수달을 닮은 종족의 이름은 너루루이다.
아, 아,
오엑스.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
가위만 남아주시고요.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
가위만 남아주시고요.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
보자기 저기 한 분 계시네요.
보자기 두 분, 아, 저기 두 분, 예, 두 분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여기 한 분 계시네요. 두 분입니다. 두 분, 두 분 가위바위보. 자, 뒤에 남는 분
오케이. 자, 정답은요? 자,
X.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키텍트에 등장하는 수달 닮은 종족의 이름은요, 나루루.
나루루, 어,
자, 좋아요. 자, 여러분, 누군가가 당첨이 됐을 때 축하합니다!
네네.
라고 박수 쳐주면
오케이. 네네네. 네.
그분에게도 선물이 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네, 남의 행복도 함께 또 추가를 해줘야죠. 예, 표정들이 많이 안 좋으세요.
그럼요. 자, 일곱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키텍트 스토리보드에 나오는 의문의 모험가의 이름은 라다다.
아, 라다. 자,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트. 보자기 남았고요. 오, 훅 떨어졌어요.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트. 네 분.
자,
자, 이분들끼리 하겠습니다. 이분들끼리 가위바위보.
자, 주먹, 주먹, 가위바위보.
주먹 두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겼어요.
자, 또 세 분.
정답은요?
정답은 X.
X요. 틀렸습니다.
자, 이 상품은 이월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틀리나요?
이 상품은 이월하겠습니다.
예. 이월 하겠습니다. 이월.
자, 팔 번 문제 나갑니다.
일 번.
팔 번 문제 나가겠습니다. 아키텍트 name, class name 다섯 가지이다. O, X.
자, 갑니다.
김정우 이겨라 아키텍트. 아이. 자, 김정우 이겨라 아키텍트. 자, 주먹. 김정우 이겨라 아키텍트. 보자기. 자, 보자기 요분만 세 분.
야, 세 분. 셋.
가위바위보.
오케이.
주먹. 자, 클래스는 다섯 가지이다.
정답은요?
하나, 둘, 셋.
틀렸습니다.
아, 또 넘어갑니다.
상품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전사, 마법사, 전투사제, 암살자, 사냥꾼 다섯 가지입니다.
아, 아, 예, 뒤 가면 좀 어렵나 봐요.
네.
예.
자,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네, 아홉 번째.
아키텍트의 전투사제 클래스가 존재한다.
어, 쉬운 건가 봐요.
야, 이거 뭐 주는 문제죠. 방금 전에 뭐가 나왔는지 알죠?
네.
자, 아키텍트 여러분 큰 소리로 안 외치면 기회 안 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네.
김종국을 이겨라!
네.
보자기 남고요. 자, 김종국을 이겨라! 보자기 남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좋아요.
보자기 한 번만 더. 김종국을 이겨라! 주먹이 없어요.
다 하셨어요?
아니, 자, 다시 한번 다 같이 드시고 김종국을 이겨라! 보자기 김종국 이겨라!
오케이.
주먹 몇 분 안 남았어요. 요분 합니다.
어, 두 분? 어, 몇 분?
주먹 요분.
어. 자, 네 분, 네 분.
자, 요분끼리 가위바위보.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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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어, 자, 세 분, 세 분.
보자기 두 분 가위바위보.
두 분, 두 분.
가위바위보.
자, 아, 정답은요?
가위. 네, 남성분. 자, 정답은 하나 둘 셋 오를 외쳐주셨거든요.
정답입니다. 예.
정답입니다.
아,
이거 공짜로 드리는 문제였죠.
아, 이월이 됐는데.
우리 승리했다고, 예, 맞췄다고 박수 크게 주신 여기 마스크 쓰신 남성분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아, 야,
남의 기쁨은 나의 기쁨이다. 박수!
아,
네, 이런 느낌.
바로 사람들이 바로 바뀌네요.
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저희들 행복합니다.
야, 순발력이 좋으세요, 늘.
네. 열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번째.
아키텍트는 언리얼, 언리얼 파이브 엔진으로 개발되었다. 이거 제가 아까 나, 에, 이 힌트를 좀 드렸거든요.
아,
자, 김종국 이겨라. 다 같이 크게 외칩니다.
예.
김종국을 이겨라!
아, 기, 태.
가위만 나오시고요.
오, 아, 태.
김종국을 이겨라! 보자기, 어, 자, 보자기끼리 가위바위보입니다.
오, 가위바위보요.
보자기끼리 합니다. 보자기끼리 가위바위보!
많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좀 많은 것 같은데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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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기, 보자기만 남습니다. 보자기.
보자기만. 아, 가위.
아, 가위바위보 있네요. 가위바위보.
아, 저랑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갈게요.
김종국 씨랑 하는 게 나아요.
자.
들고 계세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몇 명 남았어요? 어, 한 분? 어?
한 분도 안 남았어요. 다 들어주세요.
다시, 다시 들어, 다시.
다 들어주세요.
자, 갈게요.
다 들어주세요. 김종국을 이겨라!
아, 기, 태.
가위만 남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태.
가위만 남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아, 기, 태.
보자기만 남고요. 됐습니다.
오, 됐어요. 자, 세 분, 세 분, 세 분.
보자기 두 분 남으셨네요. 세 분 남으셨네요. 가위바위보! 주먹 두 분.
두 분.
가위바위보! 주먹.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아키텍트는 언리얼 파이브 엔진으로 개발됐다. 하나, 둘, 셋!
자, 정답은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어려운 문제가 남았습니다.
예.
이번 문제는요, 사지선다형인데요. 굉장히 좋은 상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상품 보여주시죠.
오 레벨.
네.
아.
스틸 시리즈 큐씨케이 게이밍 마우스패드가 되겠습니다.
시리즈.
요게 아, 김종국 씨도 아시겠지만 운동을 할 때는 사실 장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네. 아, 중요하죠, 또. 예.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장비를 중요시합니다. 예, 마우스패드, 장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자, 먼저 문제를 보겠습니다.
선생님, 가방 찾으시는 거죠? 가방 찾으시려고 하시죠?
탐험 모드 시작 후 처음 만나는 엔피씨의
가방이요, 가방.
어, 어떻게 했다고요? 아, 답이 나와, 나왔어요?
답을 보여주셨어요. 예.
아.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어, 왜 그런 일이 생겼을까요?
아, 그 혹시 박민지 매니저님 연락 제가
뭐였어요, 답이?
맞나요?
한번 공유 드릴게요.
아닌데?
어.
자, 뭔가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저 답이 아니었는데? 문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다시 볼까요? 어떻게 됐죠?
문제 보여주세요. 어? 아까 보여준 문제는 아니었는데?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그럼 그냥 문제 드릴까요? 제가 그냥 문제 드릴게요. 좋습니다. 오늘 김종국님이 여러분들께 운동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총 몇 가지의 운동을 가르쳐 드렸을까요? 자, 김종국 피티쌤이 여러분들께 가르쳐 준 운동은 일 번 두 가지, 이 번 세 가지, 삼 번 끝까지 가봅시다. 일 번 두 가지, 이 번 세 가지, 삼 번 네 가지, 사 번 다섯 가지. 둘, 셋, 넷, 다섯. 자,
그런데 본인이 정답을 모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전 알아요.
아, 그렇죠.
전 알겠습니다. 아, 김종국님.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 그런가요? 예, 알겠습니다.
자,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트를 통해서 사지선다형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김종국 이겨라 아키텍트. 가위만 넘어주시고 김종국을 이겨라 아키텍트.
야, 좋습니다.
김종국을 이겨라 아키텍트. 주먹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
주먹 네 분이에요? 아, 여기 있네. 다섯. 아.
자, 여러분끼리 가위바위보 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 세 번, 가위 세 번, 가위바위보.
어, 가위 빠르게 나왔어요.
어, 여기 있어요.
보자기인데 두 분 잠깐 기다리세요. 잠깐 일 등이에요.
네.
자, 두 분 가위 가위 보. 이 등 삼 등 저쪽이 틀리면 기다려요.
네. 아, 그렇지, 그렇지.
사지선다이기 때문에.
예, 좋습니다.
자, 몇 번 정답일까요? 정답은 이 번 세 가지. 정답은
정답입니다. 오, 야, 이거 한 번에 맞추셨네.
정답입니다. 예.
오, 야.
팔 전완근 운동 가르쳐 주셨고요.
네네네.
허벅지 운동 가르쳐 주셨고요.
그렇죠.
복근 코어 운동 가르쳐 주셔서 세 가지 정답입니다.
가르쳤는데, 아.
마우스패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쉽지 않았는데. 네.
다음 선물 대박입니다. 선물 보여주시죠.
네? 아.
스텔스 이제 아크티스 노바입니다. 이 문제 바로 나갑니다. 이번 지스타 시연을 통해 만나볼 수 있는 아키텍스의 보스는 무엇일까요? 일 번 개미핥기, 이 번 드래곤, 삼 번 도마뱀, 사 번 거대 거미입니다. 김종국을 이겨라! 가위바위보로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김종국을 이겨라! 가위 넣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가위 넣고요. 김종국을 이겨라! 가위 넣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끼리 가위바위보.
네 분.
자, 보자기. 자, 네 번째예요. 네 번째예요.
네, 네 분.
가위바위보. 자, 두 분, 세 번째예요.
자, 세 번째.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두 번째예요.
아, 좋다. 네.
자, 정답은 사 번 거대 거미. 틀렸습니다. 아닙니다. 두 번째 분 정답은 이 번 드래곤.
네. 이건
틀렸습니다. 자, 세 번째 누구였죠? 세 번째 정답은 삼 번 도마뱀. 틀렸습니다. 네 번째 누구죠? 정답은 일 번 개미핥기. 네 번째 도전자에게 자연이 셋이 돌아갑니다.
야, 아, 저도 이거 보면서, 아, 아 누가 개미핥기로 꽃을 해요? 이럴라 그랬거든요, 제가. 진짜 일 번이네요.
야, 네 번째 참가자에게.
야, 야, 허를 찔렀네요. 야,
자, 오늘 이렇게 팬분들과 소통해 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아니, 너무 재밌었고, 다른 분보다 우리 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리고 근데 집중도 잘해주시고, 호응도 잘해주시고, 그리고 또 다들 좀 순수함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네네.
게이머분들은 정말 순수하시고 다른 분들에게 패 끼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고요.
네네. 아, 그러니까요.
항상 행복하셔서 이 지스타 올 때마다 너무 기쁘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저는 김종국님이 이렇게 찾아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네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김종국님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마워요. 아, 또 선물을, 아유, 예, 감사합니다.
김종국님과 함께 이렇게 배운 운동과 함께 게임을 하신다면 더욱더 아마 예, 행복한 게이머가 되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김종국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운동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잠시 후 코리아 게임 부스에서 자문형님 팬사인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팬사인회 이후 자문형님이 게임 체험도 하신다고 하니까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팬사인회 및 게임 체험은 오른쪽 부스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코리아 게임즈에 대한 자세한 정보 및 여러 콘텐츠들은 인스타그램 부스에서 확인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를 진행하는 동안 플래시 금지인 점 양해 부탁드리며 완전을 위해 펜스 쪽으로 미는 행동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에 문제가 생길 시 모든 이벤트가 중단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를 진행하는 동안 플래시 금지인 점 양해 부탁드리며 안전을 위해 펜스 쪽으로 미는 행동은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완전에 문제가 생길 시 모든 이벤트가 중단될 수 있는 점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